이제 여기서 이제 단지 우리가 이제 정하는 거는 처음에는 이게 수평이냐 아니냐는 눈으로 그 감을 잡아야 된다.
예. 감을 잡아야
예, 그렇죠. 자, 여기서는 얘, 얘 그대로 놔두고 얘는 핀 안 돌리고 그냥 이 상태에서만 음.
예.
음. 이제 안쪽이 더 먹거든요.
예.
이제 내가 이제 각도가 강, 경, 각, 각도가 절느냐, 아니, 그러니까 높이 적겠냐, 나냐, 높이는 앞날이 약하니까 이거는 이제 갈아보고 한번 반대편에 할 때 이제 설정하면 돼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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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 자. 음. 반 이상.
예.
내가 팔에다 놨다 그러면은 팔. 다시 똑같이
예.
예, 십팔 번.
예.
그러니까 분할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등분을 하는 거예요.
예.
음. 어쨌든 드릴 end mill은 똑같지는 않고 한쪽은 더 길고 한쪽은 짧고 그 다음에 각도도 마찬가지 길이도 틀리기 때문에.
예. 예.
음. 네.